2013년 12월 10일에 고려대학교 학내에 대자보가 하나 붙었습니다. 하수상 시절에 모두들 안녕하십니까? 라고 묻는 대자보였습니다. 여러분 아마 다 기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손으로 쓴 2장짜리 대자보였는데 2013년 당시에 어떤 사회적인 이슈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남의 일이라고 외면해도 문제가 없으신가? 혹시 정치적 무관심이란 자기 합리화로 뒤로 물러나 계신 건 아닌지 여쭐 뿐입니다. 만일 안녕하지 못하다라면 소리쳐 외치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모두 안녕들 하십니까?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전국의 대학교와 심지어 중고등학교에까지 안녕하지 못하다라는 내용의 대자보가 연이어 걸렸고요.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과 같은 어떤 컴퓨터나 스마트폰의 SNS를 통해서 아주 무서운 속도로 이러한 내용들이 다 확산이 되었습니다. 안녕들 하시냐라는 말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본다라면 그냥 이것이 잘 지내시냐라는 말이 아니라 문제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자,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것 아니겠습니까? 당시에 처음 시작된 안녕들 하십니까? 라는 대자보에는 철도 민영화의 문제라든지 불법 대선 개입이라든지 밀양 주민 자살 사건이라든지 이런 어떤 사실상 정치적인 이슈들을 다루고 있었는데, 저는 정치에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렇지만 적어도 우리가 한국 교회의 문제, 우리의 어떤 신앙 공동체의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래 몇 년 동안 한국 교회에서는 제법 굵직한 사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전모 목사님 사건, 이제 이름을 대시면 다 아시겠지만 전모 목사님 사건이나 목동에 있는 제2교회 사건, 또 서울 서초동에 있는 S교회 사건, 그리고 그 외에도 줄줄이 교회와 사회를 놀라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많이 당황스러웠던 거는 대부분의 문제를 일으킨 목사님들이나 그 교회가 다른 교단이 아니라 우리 예장 합동교단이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당황스러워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입을 모아서 한국 교회에 문제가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복신앙의 문제도 있고요. 어떤 신비주의의 문제가 있습니다. 물질주의의 문제가 있고요. 또 교회 분쟁의 문제라든지 이단의 문제라든지 성장 우선주의로 인해 생기는 교회 파산 문제까지 우리가 당면해 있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 문제가 최근에 본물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앞으로도 이런 문제들이 끊임없이 터져 나올 것이라는 것이 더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문제의 원인이 그럼 뭐냐라고 한다면 이미 원인에 대해서는 모두가 잘 진단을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물들어간다는 겁니다. 물질주의 문제, 물질주의, 배금주의, 성공주의가 교회 안으로 침투해 들어와서 교회를 오염시켜 놓았다는 것입니다. 다른 교단 이야기지만 수많은 이름도 알 수 없는 무인가 신학교에서 1년도 채 안 되는 기간에 야간 수업이나 아니면 통신 수업이라는 명목으로 수많은 목사들을 찍어냅니다. 사실상 돈만 주면 목사 안수를 아무나 받을 수가 있습니다. 목사 라이센스를 그냥 달고 이걸 팔면서 돈을 벌고 있는 것입니다. 또 교회 안에는 돈 많은 사람들이 가장 인정을 받는 풍토가 많이 조성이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얼마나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예수님과 같은 인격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보다는 그냥 교회에서 사회적인 지위가 높고 경제적으로 부유한 사람은 알아서 잘 대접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제가 예전에 고등학교 때 목욕탕을 갔다가 어떤 아저씨가 등을 밀어달라고 해서 이제 등을 밀어주다가 서로 이야기를 나눴는데, 제가 이제 어린 마음에 전도를 하고 싶어서 혹시 교회를 다니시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옛날에 전도를 받고 교회를 나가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안 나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나가시냐고 물어보니까 이분이 하시는 말씀이 교회를 저는 그분이 했던 말이 다 사실이라고는 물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교회를 나갔는데 돈이 많은 사람은 앞자리에 앉혀놓고 돈이 없는 사람은 뒤쪽에 앉혀놓더라는 거죠. 그게 어떤 비유적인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많은 교회가 돈이 많고 사회적인 지위가 높으면 우리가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교회의 중요한 직책들을 그 사람이 얼마나 신앙의 연륜이 오래됐는지, 얼마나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얼마나 좋은 인격을 갖추고 있는지와는 상관없이 그런 직분들을 막 주는 것이 또 교회의 현실이 아니겠습니까? 교인들이 교인들을 믿지 못합니다. 기독교인이라는 것은 그냥 종교가, 그 사람의 종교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이지, 이것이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이나 어떤 그 사람이 어떤 순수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담보해주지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사람이 과연 어떠한 인격을 가지고 있느냐, 그 사람이 어떠한 양심으로 세상을 살아가느냐라는 것은 이 사람이 기독교인인지 불교인인지 무교인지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별의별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곳, 말 많고 못된 사람들이 다 모여 있는 곳, 말 잘못하면 크게 상처받는 곳, 그곳이 교회라고 인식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 이건 그냥 보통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모두 안녕들 하십니까?
다들 안녕들 하시고 생업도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의 이런 여러 문제들 앞에서 그냥 건강하십니까? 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별반 다르지 않는 것이라 결국 역사는 돌고 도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과 같은 그런 대자보 문화가 없던 옛날에, SNS도 없던 그 시절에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 흔들리고 육신의 삶에 치중을 하던, 그래서 육신의 삶에 치중을 하면서 살아가던 그 배교의 시대에 사람들에게 모두 안녕들 하시냐고 물어보는, 그렇지만 이것을 다른 방식으로 물어보는 그런 문제의식을 일으켜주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습니다. 육신의 안락한 그런 삶과 성공에만 도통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이라는 사람은 앞장서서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밀어내고요, 바알과 아세라의 신앙을 들고 들어옵니다. 이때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너희가 언제까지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머문머문 하려느냐라고 질문을 던지는 선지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엘리야라는 선지자였습니다. 바알을 택한다라는 것은 육신의 안락과 현세의 안정을 택하겠다라는 것 아닙니까? 왜냐하면 바알을 믿는 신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알을 받아들이게 된 데는 이 현세 기복 신앙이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던 것이었거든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듣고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일학교 다닐 때부터 끊임없이 들어오던 이야기, 하늘에서 불을 내렸던 선지자 엘리야의 이야기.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고 거짓 선지자들이 죽임을 당하였다라는 아주 통쾌하고 아주 신이 나는 그런 이야기로 이 말씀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머릿속에 아마 각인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다음과 같은 이런 중심 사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와 바알의 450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한판 떴습니다. 요즘 애들 하는 말로 한판 떴습니다. 대결을 벌였습니다. 제단을 만들고는 송아지를 잡아서 각을 뜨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송아지를 사르는 그 신이 진짜 살아있는 신이라는 것을 서로 인정하자. 오늘 한번 해보자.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바알의 선지자들이 아무리 기도하고 용을 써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바알의 신앙의 규례대로 이 거짓 선지자들은 칼과 창으로 자기의 몸을 상하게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불을 내려달라고 크게 기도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제 엘리야가 기도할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을 내려달라라는 이 엘리야의 기도에 하늘에서 훅 하고는 불이 내려왔고요. 그 불이 제단 위에 있던 송아지와 제단과 나무와 돌과 흙을 다 살라버렸습니다.
심지어 제단에 있는 그 제물 위에 있던 물까지 다 핥아버렸습니다. 결국 바알의 거짓 선지자들은 가뭄이 들어 말라버린 이 기손 시내로 끌려가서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고요. 여기서 끝이 나는 것은 아니죠. 지금까지 지난 3년간 가뭄이 있었는데 엘리야가 이제 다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하니까 저 하늘 끝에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더니 큰 비가 온 땅에 내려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가운데 있던 그 기가를 다 해결해 주었다라는 이 이야기가 오늘 이 이야기의 큰 축을 이루고 있는 중심 사건 아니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셔서 능력으로 살아계심을 보이셨고 증명하셨고 마른 땅에 비를 내려주셔서 말라버린 땅에 기가를 해결해 주시고 생명을 주셨다. 이런 이야기로 사람들 사이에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이 오늘 본문 말씀에 아까 뒤에 내용을 보면요, 이 사건의 배경이 커져 신나고 재밌는 이야기, 흥이 나는 이야기, 쾌감이 느껴지는 어떤 그런 이야기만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어둡고 그늘진 그 시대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바알과 아세라라는 그 우상이 그 사람들의 비어있는 마음속으로 찾아 들어갑니다. 왕과 왕비는 아주 악한 사람들인데 그 권력이 아주 엄청납니다. 세상 권력은 이스라엘 신앙 공동체 위에 군림을 하게 되고요. 아합 왕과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의 신앙을 공고히 하면서 그 우상을 숭배하라라고 말을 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농사를 짓고 먹고 살고 있던 그 토지의 소산으로 먹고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농경의 신을 섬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차라리 농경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것이 더 유익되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이 굳이 하나님을 믿는 여호와 신앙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신앙을 받아들였을까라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수많은 계명들을 두고 하나님 앞에 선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농경 문화 시대에 하늘의 비와 날씨를 주관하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살아가는 것이 더 편리하고 현실에서 적응하고 현실의 삶을 안이함을 누리고 살아가기를 원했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에 더 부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국가의 또 독립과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도 다윗의 조상들이 대대로 왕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받은 이 남유다 왕국으로부터 독립된 북이스라엘 왕국을 건설하기 위해서라도 종교적인 독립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단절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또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바알의 신전으로 들어갈 때마다 바알의 신전에 있는 여자들과 음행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농경사회에서는 비가 꼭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바알의 신앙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세라와 바알이 성적으로 결합을 해야 하늘에서 비가 내려요. 그런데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오지 않는다는 것은 바알과 아세라가 부부의 관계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바알 신전으로 들어가서 신전에 있는 여자들과 음행을 해요. 그러면 하늘에서 바알과 아세라가 그 모습을 보고는 아, 그렇지, 우리도 부부관계를 가져야지. 그리고 성적인 결합을 하게 되면 하늘에서 비가 내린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남성주의 중심으로 살아가던 그 옛날 시대에 이 남자들에게 얼마나 이 말이 달콤하게 들렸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은 빠른 속도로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권력을 쥐고 있는 아합 왕과 이세벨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을 찾아가서 가차없이 다 죽여버립니다. 남유다와 종교를 달리하고 싶을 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악행을 비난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외치는 선지자들을 그냥 둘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으로부터 등을 돌리고 아합의 눈치를 보던 그 시대에 하나님과 바알 사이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머문하던 그 시대에 선지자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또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사건을 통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증명을 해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사건이 하나님의 사람은 이긴다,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를 하면 불을 내릴 수 있다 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하기 이전에 우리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은요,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의 안락함을 쫓아 살아가던 그 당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육신의 안락함보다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한국 교회에 800만 명이 넘는 기독교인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노력하는 사람과 자신에게 유익한 것들만을 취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로 양분이 되어 있습니다. 내 삶에 어떤 특별한 문제만 없으면 굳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필요도 없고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정말 간구할 필요가 없이 그럭저럭 나의 힘과 내 능력으로, 내 지혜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로 그냥 세상에서 잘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살아가든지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그 신앙이 나의 삶의 방향을 이끌고 가는 사람과 그냥 종교가 내가 믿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종교가 기독교일 뿐이지 현세의 복과 성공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사람, 우리는 과연 이러한 두 가지의 사람의 종류 가운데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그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나는 누구의 이름을 부르며 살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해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농경 문화에서는 비를 관장하는 신 바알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단에 있는 제물들을 태우기 위해 한 손에 번개를 쥐고 있는 바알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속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현대 물질 문명 사회에서 정치와 사회를 움직이는 돈의 이름을 부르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내에도 있습니다. 교회에서조차 선한 인격과 진솔한 믿음을 보여주기보다는 돈과 세상 지위로 자신을 치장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서조차 돈 많은 사람들이 우대를 받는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삶에 힘든 문제가 얽혀 있을 때에 그 실타래를 풀어가는 우리의 도구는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질이나 개인의 지혜와 능력이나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인맥이나 어떤 나의 권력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부르짖는 나의 순수한 믿음인 것인지 우리가 오늘 밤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질문은 나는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이 맞는가라는 것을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본문에서 지금까지 3년간의 기근이 있었고요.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비를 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기도를 해도 아무런 날씨의 변화는 없습니다. 엘리야가 사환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다 쪽을 한번 바라봐라. 이 사환이 갈멜산 꼭대기에 가장 높은 바위 위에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봅니다. 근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거기서 내려와서 엘리야에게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엘리야가 사환에게 이야기하기를 7번을 더 가서 한번 바라봐라. 사환이 엘리야의 말을 듣고는 또 산 제일 꼭대기 있는 바위 위로 올라가서 바다 쪽을 바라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또 내려와서 엘리야에게 말을 합니다. 아무것도 없나이다. 그리고 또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또 바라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하기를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어떤 날씨의 변화도 없습니다. 뭐 어떤 변화 하나 없습니다. 아무것도 변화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환이 7번째 갔을 때 사환은 아주 작은 사람의 손바닥만한 아주 작은 구름을 한 조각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도대체 이 가뭄이 들어서 다 말라버린 이 이스라엘 땅에 무엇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믿음으로 간구를 하는데 우리의 삶의 문제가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루 이틀 세 번 네 번 간절하게 금식을 하고 부르짖고 외치고 기도를 하지만 아무것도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아주 미미하고 작은 변화가 나의 삶 가운데 하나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도대체 나에게 무엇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삶의 문제는 너무나도 큰데 그 변화는 너무나도 미미하고 작은데 그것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가 사환에게 말을 합니다. 가서 아합에게 말하라. 큰 비가 내릴 것이다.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산에서 빨리 내려가라고 전해줘라. 그리고 진짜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고요, 하늘이 장마가 지듯 캄캄해지면서 큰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땅의 기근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큰 비가 그 땅 가운데에 쏟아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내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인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내와 인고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믿음을 배울 수가 있고요, 우리의 믿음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믿음으로 인내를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최후 승리를 믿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6번 실패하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그 고난의 삶이 뿌리째 흔들리지 않는 사람, 그리고 7번째 일어나 응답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손바닥만한 구름이 큰 비가 되어서 내립니다. 기대조차 할 수 없었던 미미한 아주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던 아브라함 그 한 사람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작은 누룩이 온 덩이를 다 부풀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은 아주 작고 미미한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믿음으로 현실의 어려움과 힘든 상황을 이겨내는 사람인 줄로 믿고, 우리가 나의 삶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할지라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내 삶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지고 나의 삶을 촉촉이 적셔주는 하나님의 단비가 내리게 하는 인내를 가지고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 그러한 사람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을 하겠는데요. 오늘 성령 받으라 참참참, 그리고 일어나 걸어라, 우리가 세 곡을 연결해서 우리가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성령 해졌네, 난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난 평안해졌네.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할렐루야 구원받았네, 나는 구원받았네. 축복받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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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난 축복받. 참참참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구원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영광의 주님의 나라 다 같이 참예하리라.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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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참참참 참참참 들려오는 구원의 큰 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희생을 각오하느냐. 구원은 성도들의 것, 진리로 거두리로다. 우리는 천국에 가서 평생의 꽃이 되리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 불이야. 온 천하 세계 만방에 퍼치자 성령의 불길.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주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땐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곤하여 넘어질 때는 다가와 손 내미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때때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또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일어나 걸어라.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참.